먼저 처짐과 볼륨을 같이 잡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들 가슴 성형 수술하면 젊은 세대가 받는 수술이라고 생각하기 쉬우신데요. 사실은 임신, 출산, 수유를 겪고 난 이후에 여성분들이 더 많은 상담을 요청하십니다. 물론 젊으신 분들도 체형에 따라서는 가슴이 약간 처진 경우가 있으십니다. 하지만 출산과 수유를 겪으신 분들은 훨씬 그 변화 정도가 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출산과 수유를 겪다 보면 내가 나 자신에 대해서 투자를 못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겁니다. 특히 가족을 위해서 모든 걸 쏟아붓고 나면 여자로서의 자존감과 자신감이 많이 옅어지실 수 있습니다. 특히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보면서 젊을 때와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큰 상실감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특히 중년층 여성분들이 가슴 성형을 상담하실 때에는 자신감 회복을 위해서 상담을 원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는 단순한 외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여성으로서의 자존감을 회복하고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듯 이 연령대의 여성분들은 출산과 수유를 겪으면서 처진 가슴을 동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럴 때에는 단순히 보형물만 넣는다고 해서 예쁜 가슴이 만들어지지는 않습니다. 두 가지를 모두 신경 써야 하는데요. 첫 번째는 볼륨의 회복, 두 번째는 처진 가슴을 끌어올리는 리프팅입니다. 보형물로 잃어버린 볼륨을 회복하면서 처진 가슴 조직은 끌어올려야 비로소 예쁜 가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단순히 큰 볼륨을 넣어서 끌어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본인의 체형과 흉곽, 피부 탄력 등을 고려하여서 볼륨을 선택하고 필요하다면 적절히 가슴 조직을 같이 끌어올려주는 수술을 동반해야 합니다. 이처럼 처짐과 볼륨 두 가지 요소를 모두 고려해야만 만족스러운 가슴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을 위해서는 정확한 진단, 그리고 충분한 상담, 숙련된 수술이 모두 필요할 것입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크기보다는 어느 정도 자신의 몸에 맞는 보형물을 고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체형이 마른 분들도 있고 통통한 분들도 있습니다. 대부분 생각하시기에 체형이 통통하신 분들이 수술 결과가 더 좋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는 어느 정도는 맞지만 어느 정도는 틀린 말입니다. 우리 몸 안에 보형물을 삽입하였을 때 보형물과 그 위를 덮고 있는 연부 조직이 같이 가슴 라인을 완성하게 됩니다. 따라서 연부 조직이 너무 얇은 것보다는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고 부드럽고 모양이 잡혀 있을 때 가슴의 모양이 더 예쁘게 나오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연부 조직이 두껍지 않더라도, 즉 체형이 마르셨더라도 예쁜 가슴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수술 이후에 연부 조직이 보형물에 맞춰서 조금 늘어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더 자연스러운 가슴 모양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른 체형을 가지신 분들도 가슴 성형 상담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런 분들은 혹시 보형물이 비쳐 보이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서구에 비해서 피부의 탄력이 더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보형물 크기를 고려하실 때에는 무조건 크기라고 생각하는 건 좀 위험한 생각일 수 있습니다. 너무나 큰 보형물을 고집할 경우에는 오히려 광범위한 조직 손상이나 구형구축 혹은 피부 비침 현상 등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체형과 적절히 어울리지 않는다면 부자연스러운 모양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환자분의 키, 체형, 흉곽의 크기, 피부의 탄력 등을 고려하여서 보형물의 크기를 계획합니다. 결국 나에게 맞는 보형물의 크기가 가장 나에게 아름다운 가슴을 만들어줄 것입니다.